어, 그리고 이제, 음, 물론 그 팀장님을 또 좋은 분을 잘 만나야지. 왜냐면 팀장님이랑 아침부터 갈등이 생기거나 팀장님이 까칠하고 막 싸가지가 없고 무식한 팀장을 만나면은 직원들을 잡돌이 할 거 아니에요. 어, 자기보다 이제 밑에, 에, 부하 직원들을. 그러면 아침부터 괜히 기분이 안 좋아. 기분이 안 좋아갖고 돌아다니면 영업이 되겠어요? 그렇잖아. 그래서 팀장님의 마인드, 어, 팀장님의 성향, 이것도 중요한 거지. 또 팀장도 중요하지만 그 팀장 그 우위, 팀장보다 우위, 뭐 사장이면 사장, 회장이면 회장, 우위도 또 중요한 거죠. 그 회장이나 사장이 망할 운이면 그 밑에 직원들은 다 같이 망하는 거죠. 회사가 망하면 직원도 망하지. 직원들이 다 운이 나쁘겠습니까? 직원 중에는 대운 들어있는 사람도 있고 교회 다니면서 기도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절에 다니면서 지극정성으로 기도하는 사-, 직원도 있을 것인데 심지어는 막 이십 년짜리 대운 들어있는 사람도 있는데 있을 것인데, 응? 망하는 회사에 회장님 그 회사의 직원으로 들어가면은 그 회사가 망하면 그만두고 딴 데로 옮겨야지 뭐. 같이 망하는 거잖아요. 직장을 잃어버리게 되잖아요. 아무리 내 운이 좋아도. 어, 그런 겁니다. 결국에는 내 운이 좋아도 그 위에 운 좋은 사람을 만나는 거, 그게 중요한 거지. 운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도 내 운인 거야. 그럼 내 운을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예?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기도하면 이렇게 좋은 일이 생기는 겁니다. 어? 궁합 좋은 사람을 만나게 돼서 서로 꿍짝이 잘 맞고 꿍짝꿍짝 잘 맞다 보면은 기분이 좋아지고, 기분이 좋아지다 보면은 하는 일이 잘 풀리고 매출이 올라가고, 어, 어, 그렇게 이제 하루하루가 즐겁게 직장 생활을 하겠지. 예? 그게 좋은 사람 만났을 때 그런 거예요. 자, 반대로 이제 남녀 궁합으로 돌아간다면은 남자 여자가 어, 뭐 못 모르고 호기심에 뭐 만났어. 남자 여자가. 근데 만나다 보니까 서로 성격이 너무나 안 맞아. 어, 생각하는 것도 수준도 안 맞고 성격도 안 맞고 아주 그냥 눈치코치도 없고 지주장만 하고 이기적이고 서로 막, 막 그냥, 어, 계산적이고 뭐, 어, 신경 써주려고 하는 것도 없고 억지로 신경 써주고 또 생색내고 막, 예? 그런 사람들끼리 만났어. 오래 가겠습니까? 만날 때마다 불편한 거예요. 만날 때마다 짜증나고. 그러면 이제 만나고 싶지가 않은 거지. 아, 같이 있으면 짜증나잖아. 불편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재수 있는 일이 없어. 좋은 일이 안 생겨. 어? 그런데 반대로 이제, 응? 서로 도와주고 신경 써주고 부족한 거 채워주고, 어? 하다 보면은 아이고, 그냥 막, 응? 이뻐 보일 거 아니요. 또 자기한테 신경 써주고 잘해주면 아이고 그래도 그냥, 응? 응? 우리 오빠가 최고다. 멋져 보일 거 아니냐고요. 좋은 마음을 먹게 되는 거지. 응? 그렇잖아. 힘든 거 뭐 하는 거 보면은 도와주고 싶고 마음을, 응? 덜어주고 싶잖아. 힘 안 들게 서로. 그럼 서로 위해주는 마음이 상호작용을 하게 됩니다. 남자 여자 궁합에도. 그러면 이거는 인간 대 인간 궁합도 마찬가지야. 서로 어, 위로해주고 궁합이 잘 맞으면 서로 도와주려고 해요. 힘든 거를 거들어 주려고 하고 도와주려고 하고, 어? 그리고 서로 어, 잘못한 게 있어도 어, 실수한 게 있어도 덮어주려고 하고 위로해주려고 하고 어, 힘을 주려고 하고, 이게 인간 대 인간 간의 좋은 궁합일 때 나타나. 남녀 간의 궁합도 그렇고, 남녀 간의 궁합이 좋으면 서로 데이트도 하고 즐겁고 같이 밥 먹으러 가도 재밌고 또 이, 삼 일 또 떨어져 있으면 보고 싶고, 어? 그게 서로 새록새록 어? 만들어져가는 정이 아닙니까? 그러다 보면 정이 들고. 근데 궁합이 안 좋은 사람끼리 만나봐. 맨날 싸우고 짜증나고. 예, 그러면 이제 싸우고 헤어지잖아. 이제 꼴도 보기 싫으니까 막 그냥 더 안 보고 싶은 거야. 어, 일주일도 안 보고 싶고 한 달 동안 안 보아도 생각도 안 나. 만나려고 하면 이제 갑자기 정 떨어져. 아우 재수없어. 그거 만나면은 재수없어. 기분도 더러워져. 어우 그런 인간을 왜 만났나 몰라. 어? 정신병자 같은 거 왜 만났나 몰라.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겁니다. 그거는 어, 궁합이 안 좋은 사람, 악연을 잘못 만난 거죠. 잘못 만났을 때 내 마음에서도 그걸 느끼는 겁니다. 어, 서로 안 맞는 사람끼리 만나면 서로 어, 상처만 입히고 피해만 주고 파탄만 일어나게 되거든요. 좋은 궁합끼리 만나면 서로 기분이 좋아지고 일이 잘 풀리고 또 어, 어떠한 대화를 하더라도 긍정적인 대화가 되고 미래지향적인 이야기가 나오게 되고 서로 둘이 다 같이 발전을 하게 되는 어, 현상이 벌어지죠. 둘이 궁합이 좋을 때는. 그럼 둘이 궁합이 좋으면은 어, 둘이는 어, 좋은 관계로 어, 싫증 안 나고 권태기 없이 오랫동안 유지가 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게 궁합이에요. 서로 기파가 맞을 때 성격도 맞는 거고, 성격도 마, 맞을 때 서로 부족한 거를 채워주려고 하고, 그러다 보면은 좋은 관계로 오랫동안 지속이 되는 거고, 그러다 보면 좋은 관계로 인연법이 맞으면은 어, 서로 어, 아주 상승적인, 예, 올라간다는 얘기죠. 어, 인생이 상승을 하게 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고, 안 맞는 사람끼리 만나면 서로 어, 떨어지고, 음, 잘못되고, 어? 재수없는 사건 사고가 터지고 막 이러는 현상이 벌어지죠. 금전이 줄고 재물이 줄고, 어? 돈 나가는 일이 생기고 짜증나니까 일이 되겠냐고. 어? 짜증나면 뭐든지 안 됩니다. 어? 운전하다가도 사고 날 수도 있고, 짜증나서 운전하다가는 또 더 큰 싸움도 나기도 하고, 막 또 짜증나 있으면 딴 사람이랑 싸움이 나기도 하고 막 그래. 응? 제가 하는 이야기 공감하시는 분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인간 대 인간 궁합도 어, <clears throat> 서로 어, 마음이 넓고 생각이 깊고 현명한 사람, 또 인자한 사람, 또 진짜 어, 운기가 좋은 사람, 이런 사람들을 만나서 서로 같이 직원으로 만난다든지 뭐 위에 상사로 만나든지, 또 밑에 직원으로 들어와도 복덩이가 들어와야 돼. 예? 얼굴도 이쁘고 얼굴도 잘생기고 어? 현명하고 똑똑하고 주변에 사람들도 많이 따르고, 어? 똑똑하니까 일 처리도 잘하고, 어? 주변에 사람이 많으니까 항상 성격이 밝고, 그런 사람들은 뭐를 해도 어, 실적을 많이 올릴 수가 있죠. 그렇죠? 그런 직원을 둬야지 사장님이 그 직원의 또 어, 도움을 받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은. 그래서 각자의 운 좋은 사람들 잘 만나야 돼. 예, 운이 좋은 사람을 만나면 내 운도 간접적으로 좋아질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또 그런 운 좋은 사람과 내 사주 팔자하고 서로 상호 보완적인 예, 관계. 쉽게 말하면 성격이 맞으면 되는 겁니다. 성격이 맞으면 인간 궁합은 잘 맞는 거거든요. 어, 그런 사람끼리, 성격 맞는 사람끼리 같이 일을 하면은 일은 당연히 잘 풀릴 수밖에 없지. 어려운 일이 생겨도 당연히 그건 돌파가 되지. 당연히 극복이 되지. 예? 둘이 기분 좋게 성격이 맞는데 그거 못 풀어나가겠습니까? 어떠한 문제도 다 풀어나가고 헤쳐나갈 수가 있지 당연히. 근데 맨날 서로 계산적이고 계획적이고 음흉하고 어? 거짓말하고 어, 아주 그냥 뒷박치고 어? 속이고 막 아주 그냥 어? 서로 막 몰래 막 음흉하게 막 더 한 푼이라도 막 뺏어가려고 하고 또 돈이라도 막 서로 막 빼돌리려고 하고 어? 조금이라도 안 주려고 하고 서로 그렇게 <laughs> 만나는 사람끼리는 파탄밖에 없어요. 오래 못 가. 모르고는 뭐 어느 정도 갈 수 있겠지만 나중에 알고 보면 다 그게 진실이 다 드러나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어 그동안에 나한테 이렇게 했, 나한테 이렇게 한 거야? 와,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오래 못 가는 거예요. 사람을 속이면서 뭔가 어, 음해를 하는 거는 오래 갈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오래 갈 수 있는 거는 진실로 대하면은 오래 가지. 아, 진실로 대했는데 예, 안 좋은 거를 예, 볼 게 뭐가 있겠어. 진실로 대했으면 서로 진실된 것만 보기 때문에 서로 마음의 상처를 받을 일이 없지. 그러니까 당연히 좋은 관계로 오랫동안 가지. 좋은 관계로 오랫동안 가면은 회사가 됐든 일이 됐든 동업자가 됐든 친구간이 됐든 아니면 연인간이 됐든 부부 사이가 됐든 잘 풀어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결론은 인간 대 인간도 궁합도 좋은 거지만은 좋아야지 되는 거지만 내 운이 좋아야 되고 상대방 운이 좋아야 되고 또 내 운이 좋아야 나하고 궁합 좋은 어, 상대방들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내 운이 좋아야 궁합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겁니다. 내 운이 나쁘면은 나를 망치고 해코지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한테 걸려갖고 어 아주 치명적으로 어 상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운부터 좋게 하려면은 무식하고 어 좀 이상한 사람들은 음 벽을 치고 빨리 끊어내고 어 이렇게 버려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나랑 성격이 잘 맞고 만나서 기분 좋고 대화가 잘 되는 사람들만 주변에 놔야 돼. 예, 그렇게 하고 내 부족한 거는 어, 열심히 집에, 집이 됐든 뭐 가까운 절이 됐든 어, 근처에 가서 어, 부족한 그 운은 기도하면서 채우고요. 그러면은 나하고 궁합 좋은 인연법을 만나서 음, 일이 잘 풀리게 되고, 일이 잘 풀리게 되면은 어, 돈을 잘 벌게 되고, 돈이 잘 벌면은 내 가족들이랑 음, 조금이라도 더 윤택하게 예, 잘 사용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마음도 즐거워지고 행복해지는 거, 어, 그런 이치가 있는 겁니다. 아. 자, 인간 궁합에 대해서 어, 제가 간략하게 이제 음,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에, 이해가 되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그냥 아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그냥 들으시면은 참고가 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쉽게 말하면 궁합 좋은 인연을 만나려면 내 운을 상승시켜야 됩니다. 아, 그것이 첫째입니다. 그래야지 좋은 인연법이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음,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어, 유익하고 재미있는 어, 유용한 어, 이야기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